좀비 근성을 가진 주식이죠. 좀비, 살아있는 시체인데 죽지 않아요. 기업으로 생각하게 되면 오너 리스크도 없고 횡령 사건도 발생하지 않고 실적도 꾸준한 기업 있어요. 바로 지수 이티에프입니다. 대한민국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는, 코스닥 지수는 <laughs> 적자가 나질 않아요. 한 친구가 조금 부진해도 다른 친구 회복되니까 뭐 어떻게 보게 되면 전 세계에 살아남을 수 있는 주식은 없어요. 하지만 살아남는 시장은 있습니다. 프리비에 푸틴? 안 그래도 노란톡도 씻고 텔레키로도 읽지도 않아요. 제가 전화를 몇 번 했어요. Hi 푸틴 이렇게 했더니 안 받아요. 전화도 안 받고. 이런 시베리안 허스키. 제가 티비를 좀 봤더니 요새 보니까 머리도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뭐가 잘 일이 안 풀린 것 같아요. 화가 많이 나서. 약간 보니까 그쪽 러시아 친구들이 약간 탈모가 조금 많아요. 제가 일단 화를 달래기 위해서 우선 가발이나 탈모 샴푸라도 좀 보낼까요? 그게 화가 풀릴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민감하거든요. 푸틴 내려와.
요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나라 시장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미국 시장 먼저 보죠. 미국 시장이 올라갈지 빠질지. 큰 틀에서 봤을 땐 그래요. 그러면 일봉상에서는 미국 시장이 올라갈 것 같다. 그럼 우리나라 시장도 미국 시장에 따라서 올라갑니다. 그때 주식을 매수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선물과 지수의 관계를 좀 물어보셨는데, 선물은 지수보다 먼저 움직여요. 무슨 얘기냐면 선물이 만약에 일 퍼센트 올라가죠. 그러면 지수가 따라서 올라갑니다. 대장주와 후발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뭐가 움직이죠? 종목들이 움직입니다. 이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움직일까요? 지수 관련 우량주도 움직일 수 있고요. 중소형 관련주도 움직일 수 있어요. 지수 관련주와 중소형 종목의 차이점은 뭐냐면, 지수 관련주는 선물이 일 퍼센트 올라갈 적에 일 퍼센트 이내에서 움직이고요. 개별 주식은 선물이 올라가니까 올라가는데 지수보다 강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개별 주식 같은 경우에는 우량주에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 클 수가 있습니다. 꼭 매매하실 적에 일봉상은 미국 시장을 보시고 매수 포인트를 보려면 그날 선물의 분봉의 저점에서 주식을 사는 거예요. 관심주들을 그때 사면 지수가 상승하기 때문에 종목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주식을 한 이십 년 하다 보니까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는 후행성 지표입니다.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올라갈 적에 그 다음에 형성되기 때문에 시장에 빠질 때 믿을 만한 지표는 여러 가지 지표가 있는데요. 하락장에서는 알에스아이라는 보조 지표가 있습니다. 상승과 하락에 있을 적에 변곡점에만 맞아요. 무슨 얘기냐면 알에스아이 보조 지표가 삼십 밑에 있을 적에는 주가가 반등이 나오고요. 칠십 이상권에 있을 때는 하락하는 경우가 있어요.
중간 삼십에서 칠십 사이에 있을 적에는 올라갈지 빠질지는 예측하기 힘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횡보장이에요. 횡보장에서 믿을 만한 지표는 볼리저 밴드예요. 방향성이 위로 가거나 하락으로 가게 되면 잘 안 맞아요. 박스권장에서 우리가 볼리저 밴드를 넣게 되면 상단선과 하단선이 있어요. 지금 같은 장에서는 상단선에서 매도하고 하단선에서 매수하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시장의 변곡점을 보는 지표는 알에스아이 보조 지표를 이용하시고 지수가 횡보할 적에는 볼리저 밴드를 이용해서 상단선 매도, 하단선 매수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